안녕하세요, 패밀리 부동산입니다. 지금 부천시 역곡동에 있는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. 소사역까지는 도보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빌라 현장입니다. 저기 바-, 앞에 보시면은 바로 큰 대로변 바로 안쪽에 위치한 요 앞에 있는 요 현장입니다. 보시면 일 층에 이렇게 자주식 주차 가능한 현장이고요. 이렇게 그래도 제법 그 역세권 중에서는 이런 주차 공간 자체가 있는 것만 해도 정말 도움이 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크기는 크지 않지만 기본 수리된, 어, 주방 겸 거실이 있는 올수리 투룸이고요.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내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예, 오 층 중 삼 층에 위치한 빌라 현장이고요. 투룸, 거실 겸 주방이 있는 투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소사역까지는 도보로 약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현장이고요. 전실은 이렇게 키높이 신발장 위치해 있고요. 이렇게 돌아서 입구 들어서자마자 왼쪽으로는 방, 오른쪽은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. 네, 욕실 모습이고요. 그리고 뒤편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도배장판 되어 있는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. 예, 뒤쪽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은 뒤쪽은 이렇게 막힘은 없습니다. 건물이 위치해 있긴 하지만 측간거리가 충분하고요. 방이랑 방 두 개는 이제 그 대신 북향으로 위치해 있습니다. 막힘 없는 북향이고요. 그럼 이렇게 나가면 주방 겸 거실, 예, 뒤쪽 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비디오폰 새로 시공되어 있고요. 일자형 주방입니다. 삼 구 가스쿡탑 설치되어 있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기본 수리는 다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. 돌아보면은 이 안쪽으로 해서 또 공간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냉장고를 두시고 주방 앞에 그냥 식탁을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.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같은 양으로 위치해 있는 네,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. 두 번째 방 쪽에 통베란다가 위치해 있고요. 베란다도 뭐 적당한 사이즈. 제가 봤을 때 안쪽에 세탁기를 두시고도 이 앞쪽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뭐 빨래 건조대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뭐 놓을 자리는 충분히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쪽으로 막힘이 없는 베란다 쪽 모습이고요. 큰 대로변 바로 앞, 안쪽에 위치해 있는 현장. 기본 수리는 어느 정도 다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역곡 상상시장이나 역곡역도 가까운 어, 기본 수리된 투룸 현장입니다. 예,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유선문의 주시고요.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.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